예, 안녕하십니까. 닥터트루스의 권현철입니다. 저는 삼성서울병원 순환기내과에 근무하고 있고 심장뇌혈관병원의 병원장으로 있습니다. 또 이렇게 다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다리 붓는 증세에 대해서인데요. 다리 붓는 증세는 많이 경험하셨죠. 특히 여자분들은 아침에는 얼굴이 붓고 오후에는 다리가 붓는 경험이 많으실 거고요. 또 대개 또 아버님, 어머님 계시면은 최근에 뭐 활동이 줄어들면서 다리 붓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렇게 다리 붓는 현상 굉장히 많은데 이거 괜찮은 건지 또 어떤 병 때문인지 오늘은 저희 순환기내과의 괴질 전문가인 장성아 교수님 모시고 다리 붓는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장성아 교수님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맨날 지나가면서 유튜브에 나오시는 권 원장님 얼굴만 보다가 드디어 출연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리 붓는 현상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죠. 다리 붓는 현상은 보통 뭐 이 한 가지인가요? 붓는 거는 다 같은 현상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구별을 하죠?
붓는 것이 이제 실제로 물이 많아져서 생기는 부종, 말 그대로 부종이 있고요. 그 조직에 약간 이 조직이 약간 부풀어 오르는데 그게 단순히 물 성분이 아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가져오신 사진 중에 이렇게 부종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이게 정강이 앞쪽 부분을 누르는 그런 사진이네요. 그죠?
네.
이렇게 꾹 눌러서 저 정도면 상당히 많이 부은 거죠.
예, 저 정도면은 상당히 병적인 상태라고 볼 수 있죠.
보통은 이제 앞쪽 살보다는 단단한 뼈 쪽을 눌러야 그 정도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예, 뒤쪽에 판때기가 있어야 저희가 눌렸을 때 모양이 보이기 때문에 그 뼈를 판때기라고 생각하시고 꾹 누르시면 그 부위가 가장 잘 보인다 할 수 있겠습니다.
판때기. 예.
가끔은 이제 부종이 아주 심하지 않을 때는 발등에 있는 뼈 그 아래쪽을 향해서 꾹 눌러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양말 자국 나는 것도 또 초기 증세로 볼 수 있지 않나요?
예, 그렇긴 한데 이제 양말 자국이라는 건 좀 주관적인 경향이 많아서요. 양말 자국이 그냥 자국이 보이는 정도 수준이 아니라 푹 들어간다. 이거는 조금 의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최근에 다리가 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리를 내놓고 제가 한번 눌러봐요. 안 들어가요.
왜 그래요?
그게 이제 대부분이 양쪽이 똑같은 경우는 살이 쪄서 그런 경우들이, 예, 왜냐하면 이게, 예, 대부분 살이 많습니다.
살이 쪄서? 되게 아니라 그러던데, 부어서 그렇다 그러던데.
그래서 체중이 최근에 얼마 늘었는지도 여쭤보고, 그다음에 이제 얼굴이나 다른 데도 좀 붓는 느낌이 있는지 이런 것도 여쭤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환자분들 보면은 부종하고 살을 좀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실제로 또 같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체중이 갑작스럽게 늘면은 이게 붓는 느낌이 실제 들거든요. 그래서 붓는다고 생각을 하고 오시는데 막상 보면 이제 지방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팽창하면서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죠.
그래서 눌러서 나오지 않으면은 그는 나오지 않으면 부종이지만 눌러서 잘 안 눌리고 자국이 안 남는 경우는 살인 경우가 많다. 그 믹세데마, 소위 말하는 그게 뭐죠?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 때는, 예, 살이 아니고 그건 지방이 아니고 이제 약간 연부 조직이라는데 그 부분들의 다른 조직의 변화가 있어서 그때는 이제 함요 부종, 눌러서 생기는 부종이 아닌 부종이 생길 수 있고요.
맞아. 예.
또는 염증이 있을 때는 그 염증으로 인해서 부은 수가 있고, 그런 경우는 이제 눌러서 들어가는 부종은 아니지만 엄연히 부종인 거죠. 근데 보통 그런 경우는 이제 한쪽만 생긴다든지 뭐 통증이나 발적, 그러니까 빨개지는 증상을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다릅니다.
사실은 그 안에 뭐 연쇄상 구균 같은 그런 균이 이제 퍼져서 생기는 건데, 연세 드신 분들은 뭐 통증이나 발적 이런 게 좀 심하지 않은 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당뇨가 있는 분들도 또 이런 통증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많고요. 이제 그냥 두셨다가 부종, 단순 부종이라 생각했다 좀 크게 키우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얼굴이 좀 붓고, 그 다음에 그 오후가 되면은 다리가 좀 붓고, 근데 가서 병원에 가서 조사를 해보면은 병이 없고, 이게 뭔가, 내가 살이 찌는 건가, 그게 무슨 현상이죠?
이제 좀 짜게 먹었을 때 그것들이 배설이 안 된 상태에서 다음날이 되면은 얼굴이 좀 부을 수가 있고요. 그 부은 것들이 저녁이 되면은 이게 물이 아래로 쏟아지듯이 아래쪽으로 몰리면서 다리가 붓는 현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래 서 계시면은 이 다리에서 정맥이 다시 내려간 혈액을 끌어올려서 위로 올려주는데 그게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저녁 되면 이제 다리가 붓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의심하는 거는 여성 호르몬과 관계된, 소위 말하는 우리가 생리적 부종이라고 말하는 이 병은 없는데 호르몬이나 자가 이 수분의 조절상의 문제로 한 심하게는 한 2, 3kg 정도도 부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를 봐요. 여자분들에게 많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게 이제 생리 전후로 말씀하신 대로 생리증후군으로 좀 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그런 약간의 그 아주 큰 질병은 아닌 신장 질환이 가볍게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좀 젊은 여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잘 붓는다 그러면은, 아, 여자분들은 호르몬 때문에 몸무게가 한 2, 3kg까지 변할 수 있고 이게 병이 아닌 경우가 많다, 그렇게 설명하는데 그건 괜찮아요?
그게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실제 병이 있는 경우가 있다.
이게 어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이클을 가지고 있으면 안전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냥 붓기만 있고 숨이 차거나 다른 증상이 없으면 안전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게 아니고 안 그러던 분이 새로 생겼거나 아니면 이게 사이클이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진행 양상이 오거나 아니면 숨찬 게 동반되거나 이런 것들 이제 꼼꼼히 한번 살펴주셔야, 예, 병을 묵힌 게 없겠습니다.
우리 몸에 물이 있으면은 누우면 얼굴로 가고 서거나 앉으면 다리로 가는 게 인지상정인데, 그래서 이 지금 환자들 보면은 제 환자가 이게 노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근에 뭐 척추에 문제가 있다든가 힘이 없어서 못 걸으면은 다리가 많이 붓더라고요. 그게 그런 뭐 걷는 거하고 관계가, 자세나 걷는 거하고 관계가 많은 모양이죠, 그게.
예, 보통 우리 그 혈액이 아래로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려면 여러 가지 힘들이 필요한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심장이 쏴주는 힘이 있지만 밑에서 끌어올리려면 또 다른 힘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게 다리, 종아리에 있는 근육, 그 근육이 정맥을 이렇게 눌러줘서 그 힘을 받아서 올라오는 부분이 상당히 있는데, 오래 걷지 못하고 누워 계시면 그 힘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정맥 혼자서 끌어올리는 데 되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다리 쪽이 조금 부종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흔히 뭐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말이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다. 그 어떤 면으로는 맞는 말이긴 해요, 그죠?
네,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laughs> 심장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laughs> 네, 보조 펌프 정도.
저 정도는 아니에요? 아, 예. <laughs> 네, 보조 펌프.
네.
그러니까 피가 말초로 갔다가 다시 올라오는데 보조 펌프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기능이 사라지고 잘 쓰지 않으면은 당연히 아래로 부기가 많이 생긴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정상적으로도 짠 걸 많이 먹어서 자세 때문에 뭐 호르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실제 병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우리가 실제 주의해야 될 병이, 다리가 부을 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중요한 병들은 뭐가 있을까요?
숨이 찬데 다리가 붓는다. 그러면은 심장질환일 수 있습니다. 심장에 물이 찼거나 아니면 심장 기능이 떨어졌거나 숨이 차면서 붓는다. 이거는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날 계속 보고 얘기해도 돼요.
그리고 <laughs> 네.
<laughs> 힐끔힐끔 보고 있는데 정면으로 봐도 돼요.
아, 네. 그리고 그 혈전증이 있는데요. 근데 그건 이제 원인과 결과가 서로 섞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 못 움직이시니까 붓기도 하고, 못 움직이시니까 혈전도 생기고, 혈전이 생기니까 흐름이 나빠져서 또 붓고, 그러다 이제 그게 떨어져 올라가서 폐로 날아가면 그 이제 폐색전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붓는데 뭔가 지속적이라던가 아니면 한쪽만 유달리 많이 붓는다거나 이럴 때는 뭔가 한 군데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
한쪽만 많이 부으면은 이 정맥 쪽에 문제가 있다.
네. 네. 간경화 같은 경우는 보통 복수도 차고 다른 뭐 황달도 있고 이런 게 같이 오기 때문에 이제 그걸 먼저 진료를 하면서 하는 경우가 많고요.
제일 걱정하는 게 신장 기능이더라고요.
네, 네. 신장을 제일 많이 걱정하십니다, 실제로.
옛날에 보니까 생약 성분으로 무슨 약을 이제 선전을 하면서 다리가 부으면은 여자분들 다리가 부으면은 이 신장이 좋아지는 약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없어요?
신장이 좋아지는 약은 없죠, 선생님. 네.
<laughs> 신경과 선생들이 굉장히 섭섭하겠지만 사실 신장이 좋아지는 약이 최근에 뭐 한두 개 나왔을까?
네.
실제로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 건 맞는데 그게 신장이 나빠도 붓는 건 맞잖아요.
네. <laughs>
그죠?
네.
붓는다고 신장이 나쁘다 말하는 거는 아닌 거고.
그렇죠. 이제 붓는 많은 사람들의 원인 중에 신장이 일부를 차지할 수 있는 거고, 저희 환자분들의 신장 수치를 항상 봅니다. 물론 저희가 보는 환자들은 훨씬 여러 가지 질환이 있지만 신장 수치가 갑자기 오르면 무슨 약 드신 적이 있냐, 건강식품 먹은 적이 있냐, 누가 좋다 갖다 준 거, 이걸 굉장히 조사를 많이 하는데요.
많죠.
그게 대부분의 약은 복용을 하시면 콩팥한테 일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배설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원인 질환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걸 드시는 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원인을 잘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맞아요. 그 말이 나왔으니까 사실 약 중에 우리 붓게 하는 약들이 있죠. 우리가 실제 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 때문에 약을 먹어서 이 붓는 거.
네.
그래서 사실 환자분이 쭉 다니시다가 좀 갑자기 붓는다, 붓는 게 증가했다. 뭘 좀 체크해요? 약 경우에는?
가장 많이 체크하는 건 특히나 연세 많으신 분들은 진통제 드셨는지 먼저 물어봅니다. 그래서 진통소염제 중에서 이제 치과나 정형외과에서 가장 많이 쓰는 부루펜 계통 약들, 이런 것들이 의외로 이제 모든 환자는 그렇진 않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심한 부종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여쭤보고 그 약을 끊게 하면 대부분 다 돌아옵니다. 네.
혈압약 중에 칼슘 차단제가 있는데 그 1세대 약들은 잘 부어요.
네. 네.
저희가 쓰는 약들은 그런 이 효과를 다 알고 있으니까 저희를 의심하지 말고 가장 많은 거는 진통소염제, 그 다음에 혈압약 중에 일부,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진짜 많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다리 붓는 증세가 굉장히 많고 또 이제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는 또 젊은 여성분들이 또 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결책을 찾으려고 인터넷을 찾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인터넷 찾아봤거든요.
네.
찾아봤더니만 원인이 되게 많아요. 이제 하나는 몸무게 증가. 살이 찌면은 잘 부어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살이 찌면은 그냥 지방이 붙는 거고요.
지방이 붓는 거고.
예, 부으면 몸무게가 늘겠죠.
그죠. 예. 몸무게 증가하고 이 붓는 거하고는 딱 연관이 있는 건 아니다. 심장 기능 약화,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말초 순환장애,
이 순환장애라는 표현을 굉장히 애매하게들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 정맥의 능력이 좀 떨어진다는 의미에서 순환장애라고 해석을 할 수는 있지만, 흔히들 생각하는 말초순환장애는 동맥이 어디가 막혀서 그렇다 이래서 뭐 혈액순환 개선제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는데요.
그렇죠.
그것들 대부분 동맥에 작용하는 거고요. 부종은 정맥계통과 관계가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는 운동 부족. 이거는 걷기를 많이 안 하면 그럴 수가 있는데, 노동 과다?
네, 이 노동의 종류에 따라 틀릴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몸을 많이 쓰시는 무거운 짐을 나른다든지 농사를 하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절대 붓는 일이 없고요. 대부분 이제 그 무슨 오랫동안 서서 뭐 계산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사람 만난다든지 이렇게 오래 서 있는 분들은 이 다리 근육이 움직이지 않고만 서 있고 아래로 몰리기 때문에 실제 부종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서 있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죠? 신경쇠약, 화병, 스트레스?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스트레스 만병의 원인인데?
그래도 이건 아닙니다.
아, 예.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 아닙니다. 예, 그럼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상당히 좀 과장된 게 많죠. 그 만병보다는 이 모든 불편의 원인은 될 수가 있는데, 그죠? 병의 원인이 되긴 힘들고요. 근육 경직 때문에 혈관이 압박돼서.
그렇지는 않고요. 부종이 있으면 오히려 근육에 쥐가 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쥐가 난 것 때문에 불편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약간 선후관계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 다리 부종, 다리가 붓는 것의 원인은 상당히 많은데, 이제 병으로는 심장, 간, 콩팥, 정맥혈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병이 없이도 소위 말하는 생리적 부종이라 그래서 여성분들 호르몬에 의한 거, 오래 서 계시는 분들, 짠 거 많이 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심하게 발병한다든가 한쪽만 생긴다든가 최근에 심해졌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병원을 찾아서 이제 진단을 받아야 되겠지만, 병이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안심하고 병원을 찾아주시면 좋겠고요. 치료 방법은?
치료 방법은 병에 따라 틀리.
치료 방법? 병이 있으면 병을 치료하고, 병이 없으면은 많이 걷기, 싱겁게 먹기, 많이 걷기, 그 다음에 자세는 오래 서 있는 거 피하기.
네. 좀 싱겁게. 네. 네. 오래 서 있는 거, 오래 앉아 있는 거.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